손율동 예쁘게 인사해요. 예쁘게 인사해요. 개구리가 인사해 개굴개굴. 병아리가 인사해 삐약삐약. 강아지 망망망 고양이 야옹. 예쁜 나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안녕하세요. 네, 예쁘게 인사해요. 손율동이에요. 동물 친구들은 어떻게 인사하냐고요? 개구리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개굴 개굴 이렇게 인사하고, 병아리는 삐약삐약 이렇게 인사하고, 강아지는 멍멍멍, 고양이는 야옹 이렇게 인사한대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인사하나요? 네, 두 손을 배꼽에 모으고 이렇게 절을 한 다음에 친구들 얼굴을 보면서 미소 지으면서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동물 친구들도 예쁘게 신나게 미소 지으면서 인사하는 것처럼요. 여러분들도 미소 지으면서 인사해야 되는데 여기에 개구리, 병아리, 고양이, 강아지가 나왔는데요. 그 외에도 여러 동물 친구들 있죠. 누가 있을까요? 네, 호랑이, 토끼, 원숭이, 곰, 양, 돼지 이런 동물 친구들의 흉내말을 이용해서 인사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예쁘게 인사해요. 개구리가 인사해 개굴개굴. 병아리가 인사해 삐약삐약. 강아지 망망망 고양이 영. 예쁜 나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